50세 이후 여성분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서 튼튼한 다리로 산책할지 아니면 침대에 누워 지낼지를 결정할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건강을 위해 매일 챙겨 드시는 양배추가 오히려 여러분의 뼈 노화를 앞당기는 골다공증 폭탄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평소에 아무리 몸에 좋다는 양배추를 챙겨 먹어도 특정 음식 세 가지와 함께 먹는다면 그것은 뼈를 위한 보약이 아니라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50대 여성들에게 골다공증은 소리 없이 찾아와서 뼈를 갉아먹는 무서운 도둑과 같습니다. 양배추는 사실 우유에 버금갈 만큼 칼슘이 농축되어 있어서 뼈 건강에 최고라고 알려져 있지만요. 이것을 잘못된 음식과 함께 먹으면 그 귀한 칼슘들이 뼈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그냥 몸 밖으로 다 빠져나가게 됩니다. 심지어 어떤 조합은 혈관의 흐름을 방해해서 뼈가 영양을 공급받지 못하게 만들고 노화를 가속화시키기도 합니다. 한국인들은 맵고 짠 음식을 자주 먹다 보니 위장 보호를 위해 양배추를 참 즐겨 드십니다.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3대 장수식품 중 하나인 이 양배추가 왜 누군가에게는 뼈를 약하게 만드는 원인이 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제가 수많은 자료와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찾아낸 이 놀라운 사실들을 오늘 여러분께만 가감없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의 혈관과 뼈를 동시에 보호하면서 양배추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비결을 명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무릎과 꼿꼿한 허리를 지키기 위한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나 중요한 사실을 왜 아무도 여러분에게 미리 알려주지 않았을까요? 사실 우리가 병원에 가면 이미 뼈에 구멍이 뚫리고 통증이 시작된 뒤에나 골다공증이라는 진단을 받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평생 약에 의존하며 매일같이 부작용을 걱정해야 하는 힘든 날들이 시작되곤 하죠. 예방이 가장 큰 보약이라는 우리 조상님들의 소중한 지혜가 현대사회에서는 조금씩 잊히고 있는 것 같아 제 마음이 참 안타깝습니다. 많은 분이 그저 병원에서 주는 칼슘제 하나만 믿고 계시지만 정작 매일 마주하는 식탁 위에서 어떤 음식이 내 소중한 뼈를 갉아먹고 있는지는 전혀 모르고 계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병이 난 사람을 고치는 데는 아주 능숙하지만 병이 나지 않게 미리 막는 지혜를 나누는 데는 참으로 인색한 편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고통스러운 수술이나 독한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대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한 천연 식재료만으로 충분히 건강을 지켜낼 수 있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자식된 도리로 부모님을 효도로 모시는 마음을 담아, 그리고 내 가족의 내일을 걱정하는 간절한 심정으로 제가 오랫동안 찾아낸 이 귀한 정보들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단순히 정보를 듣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지키는 가장 지혜로운 투자가 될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뼈를 소리 없이 무너뜨리는 첫 번째 주범부터 명확하게 밝혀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뼈를 위협하는 첫 번째 주범과 그 해결책을 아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이 속이 쓰리거나 위장이 약해서 양배추를 즙으로 내어 드시거나 푹 삶아서 드시곤 하죠. 하지만 여기서 정말 안타깝고 치명적인 실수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바로 고온에서 오랫동안 가열하는 조리 습관입니다. 양배추 속에는 뼈의 기질을 탄탄하고 촘촘하게 형성해주는 비타민C와 칼슘이 우리 몸속 뼈의 자석처럼 잘 달라붙도록 돕는 비타민 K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귀한 영양소들은 열에 매우 약하다는 치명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100도씨 이상의 펄펄 끓는 물에 양배추를 넣고 푹 삶아버리거나 공장에서 고온 압착 방식으로 즙을 짜내면 우리가 그토록 기대했던 귀한 영양분들은 형체도 없이 파괴되어 쓸모없게 되고 맙니다. 결국 여러분은 뼈 건강을 위해 지극정성을 들였지만 실제로는 영양가가 거의 남아있지 않은 초록색 물만 마시고 있는 셈이 되는 것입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려고 먹은 음식이 정작 재료가 부족한 상태로 몸속에 들어가면 우리 몸은 골밀도를 유지할 힘을 잃게 되고 결국 뼈의 노화는 멈추지 않고 가속화됩니다. 그렇다면 이 소중한 영양소를 어떻게 온전히 지키고 흡수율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제가 드리는 첫 번째 비결은 바로 사과와의 환상적인 영양결합입니다. 사과는 양배추에게 있어 세상에 둘도 없는 최고의 파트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의 여성분들은 세월이 흐르며 자연스럽게 위산 분비가 줄어드는 저산증 상태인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위산이 부족해지면 아무리 칼슘이 많은 음식을 먹어도 몸 안에서 제대로 녹지 않아 뼈로 흡수되지 못하고 그대로 배출됩니다. 이때 사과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천연 유기산과 펙틴 성분이 강력한 지원군으로 등장합니다. 사과의 천연 산성 성분은 우리 위장의 환경을 칼슘이 가장 잘 녹고 흡수될 수 있는 최적의 상태로 조절해주는 마법 같은 역할을 합니다. 즉, 양배추의 칼슘이 혈액을 타고 뼈 마디마디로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사과가 넓고 튼튼한 고속도로를 깔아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과의 펙틴 성분은 장 속에 쌓인 독소를 깨끗하게 배출하여 영양소가 방해받지 않고 온전히 흡수되도록 돕고 혈관을 맑게 유지해주어 뼈로 가는 영양 공급로를 항상 깨끗하게 지켜줍니다. 이제부터는 양배추를 요리하실 때 물에 넣고 오랫동안 삶는 방식보다는 찜기를 사용하여 살짝 김만 쐬어주는 방식을 꼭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1분에서 3분 정도만 짧게 쪄서 아삭한 식감이 입안에서 살아있을 때 사과와 함께 갈아서 신선한 스무디 형태로 드시는 것이 가장 현명하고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이렇게 조리법 하나만 살짝 바꾸어도 열에 의한 영양소 손실을 막고 사과의 도움을 받아 우리 뼈에 필요한 흡수율을 몇 배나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강조하는 자연의 지혜를 이용한 식단 관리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무릎이 시리고 허리가 꼿꼿하지 못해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사소해 보이는 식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뼈 건강을 지탱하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정성이 가득 담긴 이 작은 실천 하나가 세월에 지친 여러분의 소중한 몸을 다시 깨우고 튼튼하게 지탱해줄 보약이 됩니다. 하루아침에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아니지만 이 올바른 영양 조합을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분명 여러분의 몸이 먼저 그 긍정적인 차이를 느끼기 시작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이 지혜를 나누며 함께 건강한 노후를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활기찬 내일을 위해 지금 바로 주방에서 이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 지금까지 사과와 양배추의 환상적인 영양 조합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이렇게 공들여 소중한 정보를 나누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 모두가 마지막까지 자신의 발로 당당하게 걷는 활기찬 삶을 살기를 진심으로 바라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잠시 여러분과 아주 소중한 약속 하나를 꼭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스스로의 건강을 지키고 나이가 들어서도 소중한 가족에게 짐이 되지 않겠다고 굳게 다짐하신다면 지금 바로 영상 아래 댓글창에 건강이라는 두 글자를 남겨주세요. 이 작은 다짐 하나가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고 무너져가는 뼈를 다시 지키는 위대한 시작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이 영상이 꼭 필요한 주변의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누군가의 다리를 지켜주는 진정한 영웅이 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참여가 우리 모두의 건강한 내일을 만듭니다. 여러분이 남겨주실 진심 어린 건강 선언을 기다리며 이제 더 충격적인 두 번째 위험 요소와 그 해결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가장 조심해야 할 두 번째 관문에 도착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혈압이나 혈관 건강을 관리하기 위해 아스피린이나 와파린 같은 혈액 응고 방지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참 많으신데요. 이런 분들이 건강을 챙기겠다고 양배추를 과하게 드시는 것은 정말 신중하셔야 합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 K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본래 이 성분은 상처가 났을 때 피를 멎게 해주는 아주 고마운 역할을 하지만요. 피를 묽게 유지해서 혈관 사고를 막아야 하는 약을 드시는 분들에게는 이 비타민 K가 약의 효과를 떨어뜨리는 강력한 방해꾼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서 약과 음식이 서로 엇갈린 신호를 보내며 전쟁을 치르게 되면 혈액의 흐름이 불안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사실은 우리 뼈가 혈액으로부터 모든 생명력을 공급받는다는 점입니다.
뼈는 단순히 우리 몸을 지탱하는 단단한 기둥일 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새로운 세포를 만들고 영양을 주고받는 살아있는 조직입니다. 만약 혈액순환의 균형이 깨져서 산소와 칼슘이 뼈에 마디마디까지 원활하게 도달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뼈는 영양 공급이 정체되는 상태에 빠지게 되고 이는 골다공증을 앞당기는 원인이 됩니다. 단순히 칼슘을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칼슘이 뼈까지 잘 배달되도록 혈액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혈류가 원활하지 못하면 뼈는 속이 텅 빈 나무처럼 생명력을 잃고 쉽게 부러질 수 있는 위험한 상태가 됩니다. 이런 불안한 상황에서 우리 몸의 중심을 잡아주고 뼈를 보호해주는 최고의 지원군이 바로 바나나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비법은 그냥 생바나나가 아니라 살짝 쪄서 먹는 찐 바나나입니다. 50대 이후 여성분들은 소화 효소가 줄어들어 찬 과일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는 경우가 많죠. 바나나를 찌게 되면 전분이 당분으로 변하며 맛도 훨씬 달콤해지고 그 안에 들어있는 영양소들의 입자가 작아져서 체내 흡수율이 비약적으로 높아집니다. 바나나의 풍부한 칼륨과 마그네슘은 우리 몸의 근육을 튼튼하고 짱짱하게 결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50세 이후에는 골밀도 감소와 함께 근감소증이 동시에 찾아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근육이 약해지면 뼈는 외부의 충격을 고스란히 받게 되고 작은 넘어짐에도 큰 부상을 입기 쉽습니다. 찐 바나나를 꾸준히 섭취하면 근육이 뼈를 단단하게 감싸주는 천연 보호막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마치 건물을 지을 때 철근을 콘크리트가 꽉 잡아주는 것처럼 근육이 튼튼해야 뼈도 제 기능을 다할 수 있습니다. 근육이 강화되면 혈류 흐름도 한결 부드러워져서 양배추와 약의 상충작용으로 지친 혈관에 다시금 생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결국 뼈를 지키는 것은 뼈 자체의 건강뿐만 아니라 그 주변을 둘러싼 근육과 혈관의 조화로운 협력에 달려 있습니다. 특히 저녁에 따뜻하게 찐 바나나 하나를 드시면 근육의 긴장이 풀리고 신경이 안정되어 깊은 잠을 자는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부터 양배추를 드실 때는 본인이 복용 중인 약과의 관계를 꼭 살피시고 동시에 찐 바나나를 곁들여서 근육이라는 든든한 방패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지혜롭게 음식을 조합하는 습관이 여러분의 골격을 100세까지 지탱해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대자연이 선물한 이 소중한 식재료들을 올바르게 활용해서 세월의 흐름 앞에서도 굴하지 않는 강인한 신체를 유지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하루하루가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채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신비로운 치유 능력을 믿고 오늘부터 당장 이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뼈와 근육이 고맙다고 신호를 보내올 것입니다.
여러분, 찐 바나나와 근육의 조화를 통해 우리 몸의 방어막을 세우는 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우리는 뼈를 직접적으로 무너뜨리는 가장 무서운 식습관 하나를 마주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인의 밥상에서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소금, 즉 나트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이 양배추가 위장에 좋다고 해서 맵고 짠 찌개나 젓갈 혹은 장아찌와 함께 양배추를 즐겨 드시곤 하죠. 하지만 이것은 여러분의 소중한 골밀도를 깎아먹는 아주 위험하고 안타까운 행동입니다. 우리 몸속에 나트륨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신장은 이 과도한 나트륨을 배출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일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때 나트륨만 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뼈를 지탱해야 할 소중한 칼슘까지 손을 잡고 함께 몸 밖으로 빠져나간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양배추를 통해 칼슘을 보충하려고 지극정성을 들여도 짠 음식과 함께 먹는 순간 그 모든 노력은 모래성처럼 허무하게 무너지고 맙니다. 50대 이후 여성들에게 칼슘 한 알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 여러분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신장을 통해 소리 없이 빠져나가는 그 칼슘들이 바로 여러분의 허리를 굽게 만들고 무릎 마디마디를 아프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속도가 보충되는 속도보다 빨라지면 우리 뼈는 마치 구멍 뚫린 스펀지처럼 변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토록 두려워하는 골다공증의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이 치명적인 손실을 막고 오히려 뼈의 퇴행을 늦추어 더 단단하게 채울 방법은 없을까요? 여기서 제가 여러분께 권해드리는 세 번째 환상적인 궁합은 바로 뼈째 먹는 작은 생선, 바로 멸치입니다. 우리 한국인들에게 가장 친숙하고 정겨운 멸치는 그야말로 천연 칼슘의 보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멸치에는 단순히 칼슘만 많은 것이 아니라 뼈의 구성 성분인 인과 마그네슘이 아주 조화롭게 들어있어 흡수율이 매우 뛰어납니다. 여기서 놀라운 자연의 섭리가 나타나는데요. 양배추 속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비타민 K는 우리 몸속에 들어온 칼슘이 혈액 속을 정처 없이 떠돌지 않고 정확하게 뼈 조직에 착 달라붙도록 돕는 강력한 접착제 역할을 수행합니다. 마치 튼튼한 건물을 지을 때 벽돌 역할을 하는 것이 멸치의 칼슘이라면 그 벽돌들이 무너지지 않게 꽉 잡아주는 시멘트나 접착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양배추의 비타민 K인 셈입니다. 이렇게 두 음식을 함께 드셔야 비로소 칼슘이 뼈가 되어 여러분의 골격을 튼튼하게 지탱해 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식사가 아니라 뼈의 퇴행을 늦추기 위한 영양학적으로 아주 현명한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멸치와 양배추를 함께 살짝 졸여 드시거나 신선한 쌈으로 멸치 볶음을 곁들여 드시는 습관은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뼈 노화를 늦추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멸치에 들어있는 양질의 단백질은 50대 이후 급격히 줄어드는 여성의 근육량 유지에도 큰 기여를 합니다. 근육이 튼튼해야 뼈가 받는 하중을 분산시킬 수 있으니 이것이야말로 일석이조의 효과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 밥상 위에서 흔히 보던 이 작은 멸치가 양배추와 만났을 때 일어나는 이 놀라운 변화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짠맛을 줄이고 이 천연의 영양 조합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나중에 겪을지도 모를 고통스러운 수술이나 수천만 원의 병원비를 아끼는 길입니다. 무엇보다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걱정을 끼치지 않고 마지막까지 활기차게 여행도 다니고 산책도 할 수 있는 건강한 노후를 선물해 줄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세월이 흘러도 꼿꼿하고 우아한 자세로 당당하게 걸으시는 모습을 상상하며 이 진심 어린 조언을 드립니다. 소금이라는 교활한 도둑에게 여러분의 소중한 뼈를 허무하게 내어주지 마세요. 대신 멸치와 양배추라는 든든한 파수꾼을 여러분의 식탁 위에 항상 두시기 바랍니다. 이 사소해 보이는 작은 실천들이 하나둘 모여 여러분의 100세 인생을 완성하는 가장 단단한 토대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뼈를 지키기 위해 넘어야 할 마지막 고비이자 여성이기에 더욱 조심하고 깊이 이해해야 할 호르몬과 갑상선에 대한 아주 중요한 이야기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이 부분은 정말 놓치면 안 되는 핵심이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뼈를 지키기 위해 반드시 넘어야 할 가장 깊숙하고도 중요한 고비에 도달했습니다. 50세 이후의 여성분들에게 이 부분은 그 어떤 정보보다도 절실하고 치명적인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의 여성의 몸은 마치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 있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호르몬이라는 우리 몸의 신비로운 지휘자가 있습니다. 젊은 시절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은 우리 뼈를 단단하고 촘촘하게 지켜주는 수호천사 역할을 충실히 해왔습니다. 하지만 완경기에 접어들며 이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드는 순간 우리 몸 안에서는 뼈의 생성 속도보다 파괴 속도가 훨씬 빨라지는 불균형이 시작됩니다. 이때부터는 그저 좋은 것을 먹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며 우리 몸의 내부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명확히 이해해야만 합니다. 여기서 오늘 우리가 깊이 있게 파고들어야 할 주인공은 바로 양배추 속에 숨겨진 고이트로겐이라는 성분입니다. 많은 분이 양배추는 무조건 몸에 좋다고만 생각하시지만요. 사실 양배추와 브로콜리 같은 십자화과 채소에는 갑상선 기능을 일시적으로 저하시킬 수 있는 고이트로겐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몸의 목 앞부분에 위치한 작은 나비 모양의 기관인 갑상선은 우리 몸의 에너지 공장이자 모든 대사를 조절하는 핵심 관제탑입니다. 갑상선 호르몬이 충분히 만들어지지 않으면 우리 몸의 재생 능력은 급격히 떨어지게 되고 결과적으로 뼈를 새롭게 형성하고 밀도를 유지하는 능력 또한 심각하게 저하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평소에 갑상선 수치가 불안정하거나 저하증을 앓고 계신 분들이 건강을 챙기겠다고 생양배추를 매일 대량으로 즙을 내어 드시는 것은 오히려 소중한 뼈를 더 빠르게 무너뜨리는 위험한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면 천이 낮아지고 혈류가 정체되며 뼈 마디마디로 가야 할 칼슘과 영양소들이 길을 잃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앞서 말씀드린 혈관과 뼈가 동시에 망가지는 또 다른 보이지 않는 경로입니다. 여러분의 정성이 담긴 식단이 오히려 몸의 지휘 체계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꼭 인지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대자연은 우리에게 위험과 함께 항상 해결책도 함께 선물해 주었습니다. 이 고이트로겐이라는 성분은 열에 매우 취약하다는 아주 고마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양배추를 생으로 드시기보다 살짝 찌거나 익혀서 드시라고 강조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양배추를 1분에서 3분 정도만 김에 쪄도 이 성분의 활성이 현저히 줄어들어 갑상선에 주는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익힌 양배추는 소화도 훨씬 잘 될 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지 않으면서 뼈에 필요한 칼슘과 비타민 K를 온전히 전달하는 훌륭한 매개체가 됩니다. 기억하세요. 50대 이후의 건강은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가 100배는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몸은 이제 예전처럼 모든 것을 다 받아낼 수 있는 강철 같은 상태가 아닙니다. 세심하게 살피고 지혜롭게 조리하는 한 끼의 식사가 열 알의 보약보다 낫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갑상선을 보호하고 호르몬의 흐름을 돕는 이 작은 조리법의 차이가 여러분의 골밀도를 오랫동안 유지하고 노후에 겪을지도 모를 뼈 통증으로부터 여러분을 지켜줄 최후의 방어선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모든 지혜를 하나로 모아 실생활에서 즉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명확한 해결책을 정리해 볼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뼈를 다시 깨우고 활력을 불어넣어줄 마지막 단계로 함께 넘어가 보시죠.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 몸의 신비로운 원리와 양배추를 둘러싼 여러 가지 오해와 진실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이 모든 복잡한 내용을 아주 간단하고 명확한 세 가지 실천 단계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오늘부터 당장 주방에서 시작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사실 건강을 지키는 일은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저 매일 마주하는 식탁 위에서 아주 작은 세 가지 선택만 올바르게 바꾸시면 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줄이고 멀리하는 단계입니다. 제가 앞서 누차 강조했듯이 소금기 가득한 짠 음식과 양배추를 한꺼번에 입안에 넣는 습관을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나트륨은 신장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칼슘을 몰래 훔쳐가는 무서운 도둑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또한 건강을 위해 지극정성으로 챙겨 드시던 고온 압착 방식의 양배추즙이나 물에 넣고 오랫동안 푹 삶아버린 양배추 조리법도 이제는 과감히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열에 의해 소중한 영양소가 모두 파괴된 음식은 우리 뼈를 지탱해줄 생명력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올바른 조리법과 최상의 궁합으로 바꾸는 단계입니다. 이제부터 양배추는 찜기를 이용해 딱 1분에서 3분 정도만 살짝 김을 쏘여서 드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아삭한 식감을 살린 찐 양배추를 사과와 함께 갈아서 아침 공복에 신선하게 드셔보세요. 사과의 천연 유기산 성분이 양배추 속에 숨어있는 칼슘을 여러분의 뼈 마디마디로 실어 나르는 튼튼한 황금다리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렇게 조리법과 조합 하나만 바꾸어도 여러분의 위장은 더없이 편안해지고 뼈는 영양을 가득 머금으며 노화의 속도를 늦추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부족한 부분을 똑똑하게 채워주는 단계입니다. 양배추 하나만으로는 다 채울 수 없는 칼슘의 빈자리를 뼈째 먹는 작은 생선인 멸치로 확실하게 채워주세요. 양배추의 비타민 K가 멸치의 풍부한 칼슘을 뼈 조직에 꽉 붙여주는 놀라운 천연 접착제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매일 저녁에는 따뜻하게 김을 올려 찐 바나나 하나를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바나나 속에 들어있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세월에 지친 여러분의 근육을 다시금 짱짱하게 만들어 소중한 뼈를 보호하는 든든한 근육 갑옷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짠맛을 줄이고요. 살짝 쪄서 사과와 함께 먹고요. 멸치와 찐 바나나로 영양의 완벽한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소해 보이는 작은 실천들이 하나둘 모여 여러분의 100세 인생을 지탱하는 거대한 버팀목이 됩니다. 제가 오늘 나누어 드린 이 지혜는 단순히 머리로 아는 지식을 넘어 여러분의 인생을 통째로 바꾸는 건강한 씨앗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뼈와 혈관의 노화를 늦추고 다시금 넘치는 활력을 찾는 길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서부터 여러분의 몸을 위한 이 기적 같은 변화를 직접 경험해 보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는 소중한 분들이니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양배추와 우리 뼈 건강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50세 이후의 삶은 그동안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달려온 여러분에게 주는 소중한 선물과도 같습니다. 그 선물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여러분의 두 다리가 튼튼하고 허리가 꼿꼿해야 합니다. 제가 오늘 나누어 드린 이야기는 단순히 무엇을 먹으라는 지식을 넘어 여러분 스스로를 깊이 사랑하고 아끼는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건강은 한순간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주방에서 마주하는 작은 선택들이 쌓여 만들어지는 기적입니다.
오늘 배운 양배추의 올바른 섭취법과 영양궁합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몸은 정직합니다. 여러분이 정성을 쏟은 만큼 뼈와 혈관은 반드시 건강이라는 이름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사랑하는 사람들의 손을 잡고 당당하게 걷는 여러분의 뒷모습을 상상하며 저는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곁에 있는 소중한 친구와 가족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공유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평생의 걸음을 지켜주는 고귀한 효도가 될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더 귀하고 생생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100세 인생을 더 밝고 활기차게 만들어줄 더 좋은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평안하십시오. 주의, 본 영상의 정보는 일반적인 건강 지식 공유를 목적으로 하며 전문의의 진료나 처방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특히 50대 이상 골다공증이나 혈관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식단 변경 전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양배추는 뼈 건강을 돕는 보조적인 식품일 뿐 의학적 치료의 대체제가 아닙니다. 본 내용은 혈관 및 뼈의 퇴행을 늦추는 데 도움을 주는 영양학적 조언입니다.